어서오세요. 땅꾼TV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TV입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원룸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삼성전자 구미사업장, 인동시장, 인동초등학교, 서한 이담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구미사업장에서 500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2007년 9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인동 시내와 가까우며 원룸 아파트 밀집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마당을 두고 안쪽으로 긴 모양의 토지로 진입도로를 남쪽으로 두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영화관, 병원, 은행, 시장 등 생활 인프라가 우수해 세입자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있는 매물입니다. 도시가스를 난방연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1층 필로티 주차장, 2, 3, 4층 주거공간으로 총 4층 건물입니다.
건물 앞쪽으로 마당이 있어 내부, 외부의 주차가 가능해 주차 공간이 많습니다. 원룸 9세대, 미니투룸 3세대, 투룸 6세대이며 각층 6세대, 총 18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식에 비해 내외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원룸 기준 보증금 100만원, 월세 22만원 정도의 임대 중에 있습니다. 원룸 내부 촬영을 시작합니다. 원룸은 현관 겸 주방, 방, 욕실, 발코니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TV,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가스레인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은행 융자 2억 3천만원, 임대보증금 1억 4천만원 있으며 총 매매 금액은 6억 3천만원입니다. 2,600만원 투자, 월 순수익 400만원으로 연수익 18.18%의 고수익 매물입니다. 현장 방문 시 미리 연락 바라며 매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1566-5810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경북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원룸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대지가 넓고 세대수가 많아 수익이 높은 매물입니다. 삼성전자 구미사업장 인근에 있고 생활 인프라가 우수해 세입자 선호도가 높습니다. 매입 후 리모델링을 통해 높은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으며 넓은 투룸 세대가 있어 거주와 함께 운영이 가능합니다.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1566-5810으로 연락 바랍니다.